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금식기도가 어떤 기도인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8장 3절에서 7절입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느냐. 여호와께 열납될 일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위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되게 기뻐하시죠. 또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근데 기도보다 또 더 좋은 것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십니다. 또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금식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정말 기도를 빨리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금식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응답을 하지 않으실 때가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삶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만 받는 것이 아니라 삶도 함께 받으시거든요. 창세기에 보면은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만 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도 받거든요. 그러니까 부르짖어 금식 기도라는데 그들의 삶이 엉망인 거예요. 서로 싸우고 다투고 또 강자는 약자를 착취하면서 금식 기도를 하는 거야. 부르짖으며. 근데 그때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가 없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금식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금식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려면 두 가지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멍에를 꺾어주고 또 결박을 풀어주는 거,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거예요. 공의를 실천하고 그 사람들을 얽어맨 데서 자유케 하는 거, 죄와 사망과 율법에 얽어매어 있는 데서 자유롭게 해주는 거 있죠. 또 질병에서 또는 가난에서 자유케 해주는 거, 그렇게 하면서 금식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두 번째는 사랑을 실천하면서 금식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세요. 여기 보면 헐벗은 사람 옷을 줘야 되겠죠. 배고픈 사람 먹을 것을 줘야 되겠죠. 골육 친척 가운데 너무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물질을 그냥 도와줘야 돼요. 이렇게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한테 흘려보내줘야 되거든요. 물이 위에서 밑으로 흐르듯이 돈 있는 사람은 돈 없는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자기도 좋은 거고 또 받는 사람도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금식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서 그 금식 기도를 바로 응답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금식 기도를 할 때 이렇게 그 금식 기도, 부르짖는 그 기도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삶이 변화되면서 이렇게 회개하고 변화되면서 금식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며 공의를 실천하고 또 이렇게 연약하고 또 고통하는 사람들을 돌보고 사랑하고 보살피면서 금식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우리의 금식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